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이사야서 사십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사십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아멘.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신데 코로나 잘 극복하시고 또 더위도 잘 극복하시길 바랍니다. 지난주일 우리는 만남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사람과 사람의 만남을 통해서 행복한 일들이 일어나고 또 불행한 일들이 일어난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의 수많은 만남을 예비해 놓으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그 만남 중에 예수님과의 만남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제가 말씀을 통해 주님을 만난 사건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제가 고등학생 때 성경을 읽다가 은혜 받은 말씀입니다. 당시 저는 아침 여섯 시 이십 분에는 시내버스를 타고 학교를 가야 했습니다. 그리고 수업과 야간 자율학습을 마치고 집에 돌아오면 밤 열한 시가 되었습니다. 만약 지금 그렇게 살라고 하면 살긴 하겠지만은 생각만 해도 참 갑갑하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빡빡하게 짜여진 시간들을 쪼개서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마음을 정하고 매일 성경을 읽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하지만 성경을 읽는 게 집이나 학교가 여의치가 않아서 하루에 학업을 마무리하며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교회에 잠깐 들려서 성경을 읽기로 했습니다. 교회에서 집까지 거리가 여기서 은행시장 거리만큼 가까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정하고 뜻을 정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서 뜻을 정하죠. 이방신들에게 드린 그 제사, 제물로 자기의 몸을 더럽히지 아니하겠다. 이런 뜻을 정했더니 하나님께서 뜻을 정하고 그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뜻을 정하는 것, 그것을 다른 말로는 결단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저는 말씀을 가까이 하기로 결단을 하고 실행하였습니다. 일 학년 이 학기 말쯤인 것으로 기억이 되는데 그때부터 시작된 것이 학교에 가는 날은 하루도 빠지지 않고 성경을 읽었습니다. 처음에는 넉 장씩 읽었습니다. 창세기부터 읽어나가는데 넉 장씩 읽어나가니까 집에 들어가면 때로는 열두 시가 넘고요. 어떤 때는 성경을 읽다가 피곤해서 그 교회에 긴 의자에 누워서 잠이 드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집에서 애가 아직 안 들어왔다고 찾으러 오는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사 장씩 읽어나가는 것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나중에는 두 장씩 읽어나갔습니다. 그 당시에 창세기 부분이야 뭐 재미있었지만은 레위기나 다른 부분들은 어려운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멈추지 않고 계속 큰 소리로 읽어 나갔습니다. 고등학교 이 학년 때도 계속 읽었고 고등학교 삼 학년 때였습니다. 정확한 날짜는 잘 모르겠는데 오늘 이 말씀을 읽는데 저는 그때까지 그런 경험을 해보지 못했습니다. 여인이 어떻게 자기의 젖먹는 자식을 잊겠느냐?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이 말씀을 읽는데 어찌나 기쁘고 즐거웠는지 모릅니다. 저는 어렸을 때 어머니를 여유였습니다. 그래서 어머니 하면 애틋한 마음이 있는데 여인이 그 젖먹는 자식을 어찌 잊겠느냐는 말씀이 제 마음의 배경이 되었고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라는 말씀을 읽는데 온몸이 전기에 감전된 것처럼 전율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떻게 표현을 해야 할 좋을까요? 너무 감격스러워서 눈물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체험을 해보기를 바랍니다. 그런 것을 한번 경험하고 나면 뭐 교회에 오지 말라고 해도 뭐 나오겠죠. 별로 의미도 모르고 그렇게 읽었는데 그렇게 좋았고 기뻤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 말씀을 곰곰이 묵상해 보니까 깊은 뜻이 있었습니다. 저는 뭐 요즘에는 그런 습관이 없는데 고등학교 때는 공부하면서 시간이 없고 늘 아쉬워서 시내버스를 타고 다니거나 걸어 다닐 때 손바닥에 영어 단어를 적어 외우면서 다녔습니다. 한두 단어라도 외우면 그게 일 년 지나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렇게 외웠는데 가방을 들고 다니고 또 땀이 나고 하니까 한나절만 지나면 손바닥에 적었던 그 모든 것들이 다 지워져 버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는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다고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손바닥에 적는 것은 왜 적습니까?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외우려고 기억해내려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잉크로 적으면 시간이 가면 지워져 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의 손바닥에 너를, 노지경을, 그리고 여러분들을 새겼다고 말씀합니다. 영원히 지워지지 않게 하나님의 손바닥에 잉크가 아니라 새겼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감사한 말씀입니까? 두 번째, 너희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옛날 사람들은 항상 성벽을 쌓고 살았습니다. 총과 화약이 없이 재래식 전쟁을 할 때 성벽만 튼튼하면 적이 쳐들어와도 끄떡없습니다. 그런데 성이 무너져 버리면 곧 전쟁에서 지고 맙니다. 여리고성이 왜 함락되었습니까? 바로 그 성벽이 무너져 내렸기 때문입니다. 탱크가 없던 시절에는, 그리고 폭탄이 없던 시절에는 성벽만 견고하면 전쟁에서 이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성벽이 하나님 앞에 있으니까, 하나님이 지켜보고 있으니까 얼마나 든든합니까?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나서 그 해에 대학 입시를 치렀습니다. 요즘 같은 수능이 아니라 학력고사였습니다. 그런데 평소 때보다 더 못 친 것 같아요. 답을 맞춰보니까 실수한 것도 많고 제 실력을 잘 발휘하지 못한 것 같아서 아쉬웠습니다. 드디어 발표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그때는 선지원 후 시험이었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대학교와 과를 먼저 지원하고 뒤에 시험을 치는 것이지요. 삼지망까지 있었지만은 떨어지면은 끝이 나는 것입니다. 수험번호를 가지고 해당 학교에 전화를 하였습니다. 수험번호가 어떻게 되죠? 예, 몇 번입니다. 그때 반응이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아, 노지경 씨죠? 네, 합격하셨습니다. 합격을 하면은 수험번호 뒤옆에 붙어있는 이름을 불러줘서 합격을 말씀해 줍니다. 만약 떨어지면 그런 번호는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하고 끊어붙입니다. 제가 수험번호를 불러드렸는데 그런 번호는 없습니다. 하는 것입니다. 막 속에서 온갖 생각들이 다 지나가죠. 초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공부한 것이 헛수고였나 하는 생각이 지나가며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전화를 끊으려고 하는데 잠깐만요 하더니 노지경 씨죠? 합격이 됐습니다 하는 겁니다. 어떻게 됐는가 하니까 그때 방식이 지원자의 팔십 퍼센트를 잘라서 일단 합격을 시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어, 다른 데서 일 지방에 떨어진 그 사람들과 함께 경쟁을 해서 합격 여부를 최종으로 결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제가 그 이십 퍼센트에 들게 된 것이었습니다. 합격했다는 소식에 너무 감사가 되었지만은 그래도 학교에 가서 확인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떨어졌다고 말했다가 합격했다고 번복을 했으니까 더 가서 확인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때는 인터넷이 활성화되지 않았기 때였고 또 집에서 학교까지 거리가 차로 십 분밖에 걸리지 않아서 대학교 합격자 게시판에 가서 직접 찾아갔습니다. 가서 보니까 과연 제 수험번호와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순간 스치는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예전에 밤에 교회에서 성경을 읽다가 감동을 받았던 이거 이사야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이 말씀이 내가 너의 이름을 대학교 합격자 게시판에 새겼고라는 말씀으로 해석해서 들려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너무나 감사가 되었습니다. 이거 보여주시려고 그때 내 마음을 감동시키셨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께 따지듯이 물었습니다. 바빌론의 포로로 잡혀갔을 때도 하나님께 따졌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것 아닙니까? 주께서 우리를 기억이나 하십니까? 잊어버리신 것 아닙니까? 우리 역시 이스라엘 백성들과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어려움을 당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것처럼 똑같은 질문을 반복해서 합니다. 하나님 혹시 저 버리신 것 아닙니까? 혹시 저 기억이나 하고 계십니까? 왜 저만 이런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까? 하면서 하나님 앞에 따지듯이 묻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자녀를 낳은 어머니가 그 젖먹는 자식을 어찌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을 부모가 어디 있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모성애를 비유로 들으시고 우리를 버리지 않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요즘은 세상이 하도 험악해서 자기 태를 통해 나온 아이들을 몰래 버리기도 하고 유기시키기도 합니다. 또 자기가 낳은 아들을 시장에서 잃어버리고 평생을 찾아다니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람은 상황에 따라서 형편에 따라서 인륜을 저버리고 자기의 핏줄을 버리기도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또 사람은 연약해서 자기 자녀를 잃어버리는 실수를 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하지만 내가 하나님은 내가 어려운 순간에도 또 힘든 순간에도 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 각자의 이름을 그분의 손바닥에 새겨서 기록해두고 영원히 잊지 않고 계십니다. 또한 악한 사단이 공격하지 못하도록 우리의 성벽을 지켜 보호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뜻을 정하고 주님을 만나시기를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결단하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꾸준하게 찾으면 하나님은 반드시 만나주시고 은혜를 베푸십니다. 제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만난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인격체의 하나님이십니다. 살아계셔서 실제로 존재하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에너지나 힘이나 능력으로 그 정도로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인격을 가지시고 우리와 대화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여러분들을 만나주시며 여러분과 교제하기를 바라시는 분이십니다. 바라기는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사모하며 간절히 찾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살아계신 하나님은 반드시 만나주시며 여러분의 인생의 길을 지도해 주실 것입니다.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모하는 영혼들을 만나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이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은 노지경 목사의 삶 가운데 말씀으로 만나주셨던 사건을 나누었습니다. 마음을 정하고 주님을 찾으려고 했을 때 만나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사모하는 영혼들에게 찾아와 주셔서 감동하시고 함께하심을 보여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